이천이십육 볼보 엑스씨 구십은 드디어 등장과 동시에 이 차가 단순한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안정감, 안전성, 그리고 스칸디나비아 감성이 살아있는 강력한 존재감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깨끗한 라인, 볼보의 시그니처인 토르의 망치 엘이디 라이트, 과하게 꾸미지 않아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그릴까지 엑스씨 구십은 조용하지만 강렬하게 자기 자신을 증명한다. 오늘은 이 새로운 엑스씨 구십이 도로 위에 가져온 모든 진짜 변화들을 깊이 있게 보여준다. 차체는 조금 더 넓고 역동적으로 바뀌었고, 볼보는 공기 저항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전체적인 실루엣을 더욱 세련되게 다듬었다. 정지 상태에서도 미끄러지듯 흐르는 듯한 느낌을 준다. 실내로 들어가면 마치 북유럽 감성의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여유로운 분위기가 펼쳐진다. 은은한 ambient light, 최고급 지속 가능 소재, 그리고 panoramic roof가 합쳐져 시동을 걸기 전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만든다. 센터에는 업그레이드된 십오 인치 세로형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볼보의 최신 구글 기반 오에스가 적용되어 있다. 반응 속도는 훨씬 빨라졌고 내비게이션, 공조 엔터테인먼트까지 모든 기능이 매끄럽다. 디지털 계기판은 또렷하고 자유롭게 구성할 수 있으며 스티어링 휠 역시 더 좋은 촉감과 깔끔한 레이아웃으로 재설계되었다. 이천이십육 엑스씨 구십은 고급형 마일드 하이브리드 또는 확장형 주행거리 phev 시스템 중 선택이 가능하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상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전기 주행을 제공하며 필요할 때는 강력한 엔진 출력이 자연스럽게 이어진다. 가속은 충분히 여유롭고 실내는 속도가 올라가도 거의 조용하며 볼보의 adaptive air suspension 덕분에 코너에서도 안정감 있게 달린다. 엑스씨 구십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는 역시 압도적인 안전 기술이다. 이천이십육 모델은 다음 세대 충돌 방지 시스템, 삼백육십 도 레이더 및 라이다 감지, 그리고 주행 데이터를 학습하는 지능형 보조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다. 단순히 안전한 수준을 넘어 주변을 스스로 인지하고 판단하는 수준으로 발전했다. 뒷좌석 역시 더 넓은 legroom, 개선된 시트 쿠션, 독립 공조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었다. 엑스씨 구십의 강점인 삼 열도 여전히 경쟁 모델보다 활용도가 높다. 가족, 친구 또는 긴 여행짐까지 모두 여유롭게 수용할 수 있다. 주행감은 더욱 뛰어나다.
부드러운 가속, 안정적인 제동, 도로의 충격을 거의 느끼지 못하게 하는 서스펜션까지 편안함과 반응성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다. 여유로운 주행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게, 빠르게 달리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주행 감각까지 제공해준다. 이천이십육 엑스씨 구십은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주는 고요함과 드라이빙의 재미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이것이 새로운 시대의 럭셔리다. 깔끔하고, 강력하고, 스마트하며 무엇보다 안전하다. 이천이십육 볼보 엑스씨 구십은 과장하지 않지만 누구나 시선을 빼앗기게 만드는 에스유브이다. 업그레이드를 고민 중이거나 처음으로 볼보를 고려하는 사람이라면 이 차는 반드시 체크해야 할 모델이다.